네, 아이라이너의 역할은 눈을 반짝반짝거리게, 그리고 눈을 크게 보이게 하고요. 눈을 선명하게 하는 기능이 있죠. 점막을 채워주시는 것이 예쁜 눈을 표현하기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음.
네, 눈을 일단 깊이 있어 보이게 만들, 만들고요.
점막을 채울 때는 아이라이너 색상은 브라운하고 블랙 중에 어떤 게 더 적합할까요?
어, 눈동자 색상에 맞추시는 게 되게 좋아요. 이뻐요.
아, 자신의 눈동자 색깔에?
네. 네, 이것도 아이라이너를 번지지 않게 하는 음, 방법인데요. 아이라이너 그라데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섀도우로 그 아이라인을 그라데이션 지금 해주시는 거죠?
네. 그럼 눈매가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음. 색상은 어떤 색상을 이용하면 좋을까요?
지금 컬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세시 같은 경우에는 웜 톤이에요. 따뜻한 느낌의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거든요. 그래서 브라운이나 살구색이나 피치색, 네, 이렇게 좀 따뜻한 느낌의 계열로 제가 선택을 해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하이라이트 겸 애교살 겸 <laughs> 눈 아래 부분을 지금 예쁘게 포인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전체적으로 하이라이트를 펴서 가볍게 살짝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좀 튀는 느낌을 좀 가라앉혀 주고요. 눈썹은 머리카락 색깔에 맞춰서 하는 게 가장 예쁘거든요. 같은 컬러로 그려주시면 좀 더 세련돼 보이고 얼굴 이미지가 굉장히 자연스러워져요. 자, 이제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자, 위에 보셔서요. 아래 부분에 마스카라를 이렇게 하시면은요, 눈이 훨씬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포인트를 한번 해볼게요. 눈을 조금 더 커 보이게 표현을 하고 싶으실 때는요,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이 만나시면 안 돼요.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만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네, 만나시면 눈이 딱 거기까지밖에 네, 커 보이질 않는데요.
음.
겹쳐지지 않으면 눈이 무한대로 커 보일 수 있어요.
음.
<laughs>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의 삼각존을 만나지 않게.
음. 오늘도 역시 진짜 색다르다.
네.
항상 저는 이렇게 만나게 했었거든요.
네. <laughs> 자, 아이 메이크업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